안녕하세요. 공터에 다니는 유동건입니다. 오늘은 음, 이번에는 사다리꼴 평행사변형 이등변 삼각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생긴 모양은 사다리꼴입니다. 사다리꼴은 한 쌍이 평행합니다. 바로 여기, 여기입니다. 어, 사다리꼴의 넓이 구하는 방식은 아랫변 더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입니다. 이렇게 생긴 것은 평행사변형입니다. 평행사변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은 어, 밑변 곱하기 높이입니다. 이것은 두 쌍이 평행합니다. 바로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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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입니다. 보고 있는 변이 길이가 같습니다. 마주보고 있는 각의 크기가 같습니다. 바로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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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입니다. 이건 이등변 삼각형입니다. 이것은 마주 두 변의 길이가 같습니다. 그리고 두 각의 크기가 같습니다. 바로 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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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입니다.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